안녕하세요, 삐약콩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물병 커버를 떠보겠습니다. 이번에도 이렇게 미리 짜왔습니다. 요즘 날씨가 좋아지면서 야외에 나갈 일이 많은데요. 이렇게 예쁘게 물병 커버 떠서 들고 다니면 더 즐거운 나들이가 될 것 같습니다. 많이 떠서 활용해 보시고요. 그리고 이번 물병 커버는 처음에 매직링을 만들고요. 매직링 안에 한길긴뜨기 13코를 떠서 시작을 했습니다. 그리고 원형뜨기 기본 원칙으로 세 번째 단까지 떴고요. 요 네 번째 단부터는 이렇게 몸통 부분을 떴는데요. 초보분들도 쉽게 뜨실 수 있는 아주 쉬운 패턴으로 준비해 봤습니다. 그리고 이번 물병 커버에 사용한 실은 저는 이렇게 노미오 실로 떴는데요. 요 노미오 실은 인형이나 소품 뜨는데 사용하는 실입니다. 요 실로 사용하셔도 되고요. 아니면 집에 있는 다른 실을 이용하셔도 되겠습니다. 그리고 바늘은 저는 5호 코바늘로 떴는데요. 제 물병보다 큰 사이즈면 이렇게 6호 코바늘로 뜨셔도 됩니다. 그럼 함께 배워보겠습니다. 먼저 매직링을 만들어 주세요. 매직링은 왼손에 뜨개 자세를 하고요. 요 팽팽한 쪽 실을 앞쪽으로 당기면서 접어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원이 만들어지지요. 그러면 원 안에 바늘 넣고 뒤에 있는 실을 이렇게 끌어옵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체인링이 만들어졌습니다. 자, 그럼 이 상태에서 사슬을 떠주는데요. 사슬은 3코를 떠주세요. 사슬은 뒤에 있는 실 걸어와서 통과, 뒤에 있는 실 걸어와서 통과, 3코. 요 사슬 3코는 한길긴뜨기의 기둥코고요. 코수 하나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요 링 안에 한길긴뜨기 12코를 더 떠줍니다. 요 기둥코까지 세면 총 13코가 되겠습니다. 자, 한길긴뜨기는 바늘에 실부터 감고요. 링 안에 바늘 넣고 뒤에 있는 실을 걸어옵니다. 그리고 뒤에 있는 실 걸어와서 앞에 두 줄 통과, 다시 실 걸어와서 나머지 두 줄을 통과하면 이렇게 한길긴뜨기가 떠졌고요. 기둥코까지 두 코가 떠졌습니다. 자, 그러면 나머지 11코도 쭉 떠보겠습니다.
세 코, 네 코, 다섯 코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2, 13. 자, 이렇게 13코가 다 떠졌으면 요 꼬리실을 잡고 원을 이렇게 조여줍니다. 자, 그리고 이 상태에서 빼뜨기를 해주면 되는데요. 빼뜨기는 처음에 떴던 기둥코 사슬 세 번째 코에 바늘을 찌르는데 바늘 위에 실 두 줄이 올 수 있도록 이렇게 찌르고 실 걸어와서 빼뜨기. 자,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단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자, 그러면 두 번째 단을 또 뜰 건데 기둥코로 사슬 세 코를 또 떠줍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단의 규칙은 요 코마다 한길긴뜨기 두 코씩을 뜰 거거든요. 그런데 요 기둥코는 이미 기둥코로 한 코를 떴으니까 요 코에는 한길긴뜨기 한 코만 더 떠주면 됩니다. 자, 요 기둥코가 있는 코에는 한길긴뜨기 하나 해서 요 기둥코까지 두 코가 되었고요. 이제 옆에 있는 코, 요 코에도 한길긴뜨기 두 코를 떠야 되는데 요 코는 보시면 코머리가 이렇게 작아져 있거든요. 해서 요 코는 이렇게 한길긴뜨기 몸통을 보시고 쭉 따라 올라가서 작아져 있는 코머리 찾아서 한길긴뜨기, 그리고 여기도 같은 코에 하나 더 떠줍니다. 이렇게 두 코. 자, 그리고 그 옆에 코는 잘 보이지요? 요 옆에 코에도 코머리 전체에 한길긴뜨기 두 코. 자, 요렇게. 자, 요렇게 코마다 한길긴뜨기 두 코씩을 떠서 마지막 코까지 떠갖고 돌아오겠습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단 끝부분까지 떠왔는데요. 한 코에 두 코씩을 떴더니 총 26코가 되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도 빼뜨기를 해주시는데, 자, 언뜻 보기에 여기 코 하나가 남아있는 것처럼 보이지요? 요 기둥코와 붙어있는 요 누워있는 코는 빼뜨기 코니까 요 코는 무시하시고 기둥코 사슬 세 번째 코에 실 걸어와서 빼뜨기. 자, 해서 두 번째 단도 완성이 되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세 번째 단을 또 떠볼 거예요. 기둥코로 사슬 세 코를 먼저 떠주고요. 세 번째 단의 규칙은 첫 번째 코는 한 코, 두 번째 코에는 두 코, 다시 한 코, 두 코. 요 패턴을 반복해주면 됩니다. 자, 요 기둥코가 있는 요 첫 번째 코는 이미 기둥코로 한 코가 있으니까 그 다음 코에 떠주시면 됩니다. 자, 요 코도 보시면 코머리가 아주 작아져 있지요? 이렇게 작아져 있는 코는 이렇게 몸통 보시고 쭉 따라 올라가서 요 코머리 V자 전체에 바늘 끼우고 실 걸어 옵니다. 그리고 한길 긴뜨기. 자, 두 번째 코는 두 코를 뜨는 자리니까 요 코에는 한 코를 더 떠줍니다. 이렇게 해서 한 코, 두 코가 되었고요. 다음 코에도 한 코, 두 코 이렇게 떠주시면 돼요. 자, 첫 번째 코는 한 코만 떠줍니다. 자, 그 옆에 코는 두 코를 떠줍니다. 하나, 같은 코에 하나 더. 자, 이렇게 한 코, 두 코. 다시 옆에 코에는 한 코만 떠주고요. 그 옆에 코에는 두 코를 떠줍니다. 같은 코에 하나 더, 이렇게. 자, 이렇게 한 코, 두 코를 반복해서 마지막 코까지 다 떠갖고 돌아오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세 번째 단도 끝부분까지 떠왔습니다. 한 코, 두 코를 반복해서 떠왔더니 마지막 코는 두 코로 끝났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도 빼뜨기를 해주시는데 기둥코 사슬 세 번째 코에 실 걸어와서 빼뜨기. 자, 이렇게 해서 세 번째 단까지 떴는데요. 바닥 부분은 이제 다 뜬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몸통 부분으로 넘어갑니다. 먼저 기둥코로 사슬 세 코를 떠주세요. 자, 그리고 네 번째 단은 코마다 한길긴뜨기 한 코씩만 떠주시면 됩니다. 자, 여기 첫 번째 코는 이미 기둥코로 떠졌으니까 통과하시고, 요 두 번째 코, 코머리가 작아져 있는 요 코는 몸통 보시고 쭉 따라 올라가서 한길긴뜨기 하나.
그 다음 코에도 한길 긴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도 한길 긴뜨기 하나. 자, 코마다 한길 긴뜨기 한 코씩만 떠주시면 됩니다. 자, 요런 패턴으로 해서 네 번째 단도 다 떠갖고 돌아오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네 번째 단도 끝부분까지 떠왔는데요. 총 코수는 39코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빼뜨기를 해주시는데 기둥코 사슬 세 번째 코에 실 걸어와서 빼뜨기, 그리고 다섯 번째 단 올라가는 기둥코로 사슬 또 세 코를 떠주세요. 그리고 다섯 번째 단부터는 무늬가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기둥코 다음에 옆에 한길긴뜨기 하나를 떠주세요. 여기 코머리 작아져 있는 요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. 자, 그러면 기둥코도 한 코, 요 한길긴뜨기도 한 코 해서 나란히 이렇게 두 코가 떠졌습니다. 나란히 두 코를 뜬 다음에는 사슬 한 코를 떠줍니다. 자, 사슬을 뜬 다음에는 한 코를 건너갑니다. 다음 코에 또 한길긴뜨기 떠주시면 돼요. 자, 한 코 건너가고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, 또 그 옆에 코에도 한길긴뜨기 하나. 자, 이렇게 나란히 한길긴뜨기 두 코를 떴으면 사슬 하나를 떠줍니다. 자, 사슬 하나 뜬 다음에는 한 코를 건너갑니다. 그리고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를 나란히 두 개, 두 개 뜨고 사슬 하나, 그리고 한 코 건너고 한 코 건넌 다음에 나란히 한길긴뜨기 두 개, 그리고 사슬 하나, 그리고 한 코 건너고 또 한길긴뜨기 떠주시면 되지요. 자, 이런 패턴으로 해서 끝까지 떠갖고 돌아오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다섯 번째 단도 끝부분까지 떠왔습니다. 자, 보시면 요 한길긴뜨기 두 개 뜨고 사슬 하나까지 떴거든요. 자, 그러면 요 마지막 코는 통과하면 되지요. 자, 그런데 요 옆에도 한 코가 남아있는 것처럼 보여서 이렇게 두 코처럼 보이는데 여기 한 코 남아있는 거 맞습니다. 기둥코와 붙어있는 요 코는 빼뜨기 코라 무시하는 코예요. 그래서 여기는 무시하시고 기둥코 사슬 세 번째 코에 실 걸어와서 빼뜨기 해서 다섯 번째 단도 완성이 되었고요. 이제 여섯 번째 단을 뜰 건데요. 여섯 번째 단은 짧은뜨기로 한 단을 떠줄 거거든요. 해서 기둥코는 사슬 한 코만 떠주세요. 그리고 짧은뜨기의 기둥코 사슬 하나는 코수로 안 들어가기 때문에 요 금방 빼뜨기야 요 같은 코에 짧은뜨기를 떠주셔야 돼요. 요 빼뜨기 한 코에 실 걸어옵니다. 그리고 바늘에 실 두 줄 있을 때 두 줄 통과 짧은뜨기 요렇게 떠주시고 그 옆에 한길긴뜨기 코머리에도 짧은뜨기 떠주셔야 되는데 요 코는 코머리가 좀 작아져 있지요. 그래도 요 V자 전체에 실 걸어와서 짧은뜨기. 자, 이렇게 짧은뜨기 짧은뜨기 두 코를 뜨고 요렇게 봤더니 여기는 아까 사슬 하나 뜬 공간이거든요. 여기는 요 공간에 바늘을 풍덩 넣고 실 걸어옵니다. 그리고 짧은뜨기. 자, 그리고 옆에 한길긴뜨기에는 코머리에 짧은뜨기 떠주시면 되는데 요 한길긴뜨기 몸통을 보시고 코를 쭉 따라가면 약간 몸통보다 우측에 코머리가 이렇게 있지요. 여기에 짧은뜨기, 그 옆에 코에도 짧은뜨기, 그 다음은 여기 고랑에 실 걸어와서 짧은뜨기입니다. 자, 다시 한길긴뜨기는 이렇게 코머리에 짧은뜨기를 떠주시고요. 사슬 있는 곳에는 요 고랑에 실 걸어와서 짧은뜨기. 자, 요런 패턴으로 해서 마지막 코까지 다 떠갖고 돌아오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여섯 번째 단도 다 떠왔는데요. 마지막 코는 요 고랑에다 이렇게 짧은뜨기를 뜬 상태입니다. 그러면 빼뜨기를 해주시는데 보시면 처음에 기둥코로 사슬 하나 뜨고 바로 그 자리에 짧은뜨기를 떴었지요. 그래서 요 짧은뜨기 코머리에 이렇게 실 걸어와서 빼뜨기. 자, 해서 여섯 번째 단도 완성이 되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일곱 번째 단을 또 떠볼게요. 기둥코로 사슬 3코를 올려주시고요. 요 일곱 번째 단은 요 다섯 번째 단과 똑같이 뜨거든요. 그래서 기둥코 옆에 요 코에는 한길긴뜨기를 또 떠주시면 돼요. 한길긴뜨기 하나. 해서 이렇게 나란히 두 코를 떠주시고 사슬 하나를 뜹니다. 사슬 하나를 뜨고 한 코는 건너가고요. 그 옆에 코에 또 한길긴뜨기 하나, 그 옆에 코에도 한길긴뜨기 하나.
자, 이렇게 떠주시고 또 사슬 하나. 자, 사슬 하나를 뜨면 다음 코는 건너갑니다. 그리고 그 다음 코에 또 한길긴뜨기 하나, 그 옆에 코에도 한길긴뜨기 하나, 그리고 사슬 하나. 자, 요런 패턴으로 해서 일곱 번째 단도 다 떠갖고 돌아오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일곱 번째 단도 끝부분까지 떠왔습니다. 자, 이렇게 사슬 하나까지 떴거든요. 그러면 요 코는 통과하시고 요 기둥코와 붙어있는 요 코도 무시하시고 기둥코 사슬 세 번째 코에 실 걸어와서 빼뜨기. 자, 그리고 여덟 번째 단을 또 뜰 건데요. 여덟 번째 단은 짝수단이지요. 아까 여섯 번째 단도 짝수단에서는 짧은뜨기를 떴는데 요 여덟 번째 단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도 짧은뜨기로 한 단을 떠주시면 돼요. 해서 기둥코는 사슬 하나, 그리고 짧은뜨기의 기둥코는 코수로 안 들어가니까 금방 빼뜨기한 요 코에 짧은뜨기를 떠주고요. 그 옆에 코, 코머리 작아져 있는 요 코, 몸통 보시고 쭉 따라 올라가서 코머리 찾아서 짧은뜨기. 자, 여기 두 코가 조금 헷갈립니다. 요렇게 떠주시고 그 옆에 사슬을 뜬 곳에는 요 고랑에다 짧은뜨기. 자, 그 다음부터도 요 한길긴뜨기 코머리에 그대로 한 코씩 떠주시고 사슬 있는 곳에는 고랑에 짧은뜨기. 다시 한길긴뜨기 코머리에 각각 이렇게 짧은뜨기 떠주시고 사슬 있는 곳에는 고랑에 짧은뜨기. 자, 요 패턴을 반복해서 쭉 떠오시는데 보시면 홀수단은 한길긴뜨기 2개, 사슬 하나, 그리고 한 코 건넘, 요걸 반복할 거고요. 짝수단에서는 짧은뜨기 한 단을 떠주시면 됩니다. 자, 요런 패턴으로 해서 텀블러 높이만큼 쭉 떠오시면 됩니다. 저도 제 텀블러에 맞게 떠갖고 돌아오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떠갖고 왔는데요. 저는 제 텀블러 사이즈 크기만큼만 떠갖고 왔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이렇게 짧은뜨기 단이거든요. 해서 보시면 요 고랑에 이렇게 짧은뜨기까지 뜬 상태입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첫 번째 코, 짧은뜨기 코머리에 빼뜨기 해주면 되지요. 이렇게.
자, 그리고 보면 지금 짧은뜨기 한 단까지 뜬 상태지요. 마지막에서는 요 짧은뜨기 한 단을 더 떠줄 거예요. 그래서 요 짧은뜨기 위에 짧은뜨기 한 단을 더 떠주면 됩니다. 그래서 여기도 짧은뜨기의 기둥코 사슬 한 코만 떠주고요. 요 지금 빼뜨기한 요 코에 짧은뜨기를 떠주시면 됩니다. 여기 놓치고 여기로 가는 게 아니고 요 빼뜨기한 요 코, 기둥코가 있는 요 코에 실 걸어와서 짧은뜨기, 그리고 다음 코도 짧은뜨기, 코마다 짧은뜨기 한 코씩을 쭉 떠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짧은뜨기 한 코씩을 떠서 마지막 코까지 다 떠갖고 돌아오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마지막 단도 끝부분까지 떠왔는데요. 총 코수는 39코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여기도 빼뜨기를 해주세요. 빼뜨기는 첫 번째 코, 꼬머리에 실 걸어와서 빼뜨기. 자, 이렇게 해서 텀블러 몸통은 다 떠졌고요. 이제 끈을 떠주시면 되는데요. 끈도 짧은 뜨기를 뜰 거라 먼저 기둥코 사슬 한 코를 떠줍니다. 그리고 짧은 뜨기니까 여기 금방 빼뜨기한 요 코, 첫 코부터 짧은 뜨기를 뜹니다. 이렇게 하나, 그리고 그 옆 코에도 짧은 뜨기 두 개, 그리고 그 옆 코까지 이렇게 세 코를 짧은 뜨기를 떠주세요. 짧은 뜨기 세 코 뜨고 기둥코 사슬 하나를 뜬 다음에 이렇게 편물을 돌려줍니다. 그리고 요 기둥코가 있는 요 코, 첫 코부터 또 짧은 뜨기를 떠주시면 돼요. 하나, 그 옆에 코도 짧은 뜨기, 그 옆에 코도 짧은 뜨기인데 코머리는 약간 이렇게 뒤쪽으로 가 있지요. 이렇게 V자 전체에 실 걸어와서 짧은 뜨기. 자, 그리고 다음 단 올라가는 기둥코 사슬 하나를 떠주시고 이번에는 이쪽으로 이렇게 돌려줍니다. 자, 이렇게 돌려주시고 또 짧은뜨기 세 코를 떠야 되는데 보면 코머리가 약간 뒤쪽으로 이렇게 가 있습니다. 자, 뒤쪽에 있는 코머리 V자 전체에 이렇게 바늘 넣고 짧은뜨기, 다음 코도 이렇게 코머리가 뒤쪽에 있지요. 짧은뜨기. 자, 세 번째 코도 이렇게 짧은뜨기. 그리고 기둥코 사슬 올려주고 이번에는 이렇게 돌려줍니다. 자, 이렇게 돌려주고 또 짧은뜨기를 떠주는데 코머리는 다 뒤쪽으로 가 있지요. 요 코머리에 짧은뜨기 한 코씩, V자 전체에 짧은뜨기, 그리고 사슬 한 코, 이번에는 이쪽으로 이렇게 돌리고 또 짧은뜨기 떠줍니다. 그리고 사슬 하나, 그리고 이번에는 이쪽으로 돌려서 또 짧은뜨기. 요런 패턴으로 해서 짧은뜨기를 떠오시는데요. 요 끈도 원하는 길이만큼 떠갖고 오면 되겠습니다. 저도 제가 원하는 만큼 떠갖고 돌아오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끈 부분도 떠왔는데요. 자, 요 시작점에서 봤을 때 쭉 떠가서 오른쪽에 이렇게 고리가 나오게 여기까지만 떠주세요. 그리고 편물을 이렇게 반듯하게 놓은 다음에 다리 위치를 이렇게 정해주시고 요 편물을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. 여기에 이렇게 뒤집어서 위치 찾아주세요. 찾아주시고, 자, 보시면 요 코와 요 코, 요 코와 요 코, 요 코와 요 코를 같이 이제 묶어서 떠줄 건데요. 요 묶어서 떠줄 코 옆에 여기로 요 고리를 빼줄 거예요. 그래서 고리를 이렇게 작게 해주시고 그 옆에 코머리에 바늘 넣고 요 고리를 이렇게 끌어옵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뜨개 자세를 해주시면 돼요. 자, 뜨개 자세를 해주고 이제 두 코씩 빼뜨기를 할 거예요. 자, 요 V자 전체에 바늘 넣고 뒤에는 요 첫 코 V자 전체에다 바늘 넣고 실 걸어와서 빼뜨기. 자, 그 다음 코도 앞에 V자 전체에 바늘 넣고 뒤에도 이렇게 V자 전체에 바늘 넣고 실 걸어와서 빼뜨기. 자, 마지막 코도 V자 전체, 뒤쪽도 V자 전체 바늘 넣고 실 걸어와서 빼뜨기. 자, 세 코를 빼뜨기 했으면 다음에는 요 몸통에 있는 코에만 이렇게 바늘 넣고 실 걸어와서 빼뜨기 하면 이렇게 이제 연결이 됐거든요. 자, 그럼 이 상태에서 사슬 하나 뜨고 실은 잘라줍니다. 실 잘라주시고 쭉 빼주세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감촉같이 연결이 되었지요. 자, 그러면 요 꼬리실은 돗바늘을 이용해서 숨겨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끈도 다 완성이 되었고요. 자, 한번 씌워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씌워 봤는데요. 오늘 배운 요 텀블러 커버도 많이 떠서 활용해 보시고요. 오늘도 함께 배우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. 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